처음 이제 수원을 접했을 때 가장 어려운, 그리고 은근히 킬러 문제에서 많이 등장하는 바로 그 개념. 자, 일단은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뭐부터? 거듭제곱근이 뭔지부터 얘기를 할 건데, 거듭제곱근을 얘기하려면 A의 거듭제곱근 요 정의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듭제곱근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제곱근, 세제곱근, 네제곱근, 다섯제곱근 쭉 가서 n제곱근 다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럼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이 뭐야? 자, 제곱근은 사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는데, 중학교 때 배웠지만 <laughs> 그래도 좀 많이 어려웠던 개념이잖아. 그래서 똑같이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개념이에요. 자, 어떤 거냐? A의 제곱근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를 내가 x라고 했을 때 그 x가 무엇을 만족하더라? 거꾸로 생각하자. 제곱을 했을 때 a가 되도록 하는 그 x가 바로 뭐다? A의 제곱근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A의 세제곱근은 x라고 했을 때 그 x가 뭐를 만족하더라? 똑같이 세제곱을 했을 때 a가 되더라 라고 하는 x가 바로 a의 세제곱근이다. 아, 그러면 a의 n제곱근은 뭐야? 그 a의 n제곱근을 내가 x라고 했을 때 이 x가 뭐를 만족하더라? n제곱을 했을 때 a가 되도록 하는 그 x가 바로 a의 n제곱근이다. 자, 이렇게 정의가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부터 일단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x제곱은 a, x세제곱은 a 쭉 가서 xn제곱은 a라고 했을 때 얘네들이 다 뭐야? 방정식이야. 그지? 얘는 2차 방정식, 얘는 3차 방정식, 얘는 n차 방정식이에요. 일단 이거는 우리가 받아들이고 가자. 중근도 다 포함하고 그 다음에 복소수 범위까지 다 따졌을 때 2차 방정식의 근은 항상 몇 개냐면 항상 2개예요. 3차 방정식의 근은 항상 몇 개냐면 3개예요. 중근 다 따지고 복소수의 범위까지 생각을 했을 때 xn제곱은 a, 요것도 근의 개수가 n개예요. 근데 사실 이 근의 개수는 중요하지가 않아. 왜? 봐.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주로 다루고자 하는 수체계의 범위가 바로 뭐니? 실수 범위잖아. 그지? 실수체계에서 우리가 주로 다루기 때문에 복소수 중에서 허수? 이거는 필요가 없어. 우리가 주로 다루고 싶은 건 실수야. 그래서 x제곱은 a를 만족하는 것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는 몇 개일까? x세제곱은 a를 만족하는 x 중에서 3개 있다 했잖아. 그 중에서 실수는 몇 개일까? xn제곱은 a를 만족하는 그 x가 총 n개가 있다고 하네. 그 n개 중에서 실수인 것은 몇 개일까? 그게 바로 우리가 궁금한 오늘의 내용, 거듭제곱근 중 거듭제곱근이 뭐였다고? 이 x들이라고. 이 x 중에서 실수인 것은 몇 개일까? 그거를 우리가 한번 지금부터 파악해보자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방정식을 봤을 때 혹시 떠오르는 거 없어? 선생님이 저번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방정식을 봤을 때 바로 뭘로 생각해야 된다고 했었지? 그렇지. 함수와의 관계로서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이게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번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시고 요거를 파악을 해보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어쨌든 방정식이니까 우리는 함수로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바로 어떤 함수? y는 x제곱과 y는 a, y는 x세제곱과 y는 a, y는 xn제곱과 y는 a에 대한 함수들을 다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런데 y는 a는 그냥 직선이잖아. 그치? y는 a. 근데 y는 x제곱, y는 x세제곱, y는 xn제곱은 어떻게 생겼을까?를 따졌을 때 우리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어요. 자, y는 x의 요 거듭제곱이 바로 뭐일 때? 짝수일 때. 예를 들어서 x제곱, x4제곱, x6제곱 이런 애들은 다 우함수, 즉 y축 대칭함수이고 그래프가 다 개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치 2차 함수처럼 생겼지. 그렇다면 y는 x세제곱, y는 x5제곱, y는 x7제곱은 그러면 어떻게 생겼느냐? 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기함수, 즉 원점 대칭 함수이고 y는 x의 거듭제곱이 홀수 제곱일 때는 그래프의 모양들이 다 이렇게 모양이 생겼어. 자, 이런 상황에서 자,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x제곱은 a, x4제곱은 a, x6제곱은 a, 즉 x의 거듭제곱들이 짝수인 애들끼리 한번 다 같이 생각해보고 x의 거듭제곱이 홀수인 애들끼리 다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랬을 때 거듭제곱이 짝수인 애들 y는 a를 내가 한번 그려볼 건데 y는 a가 여기 있는 경우랑 여기 있는 경우랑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네. 그래서 그 교점의 개수가 언제 달라지는지를 일단 구분을 지어야 될 텐데, 첫 번째로 y는 a를 내가 그었을 때 이 a가 양수일 때는 항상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니? 그렇지, 두 개죠. 하나, 둘. 그러니 교점의 개수가 두 개라는 사실은 x제곱은 a를 만족하는 바로 뭐? 실근의 개수가 몇 개란 얘기랑 같아요? 그렇지, 두 개란 얘기랑 같죠. 이해되니? 그래서 실근의 개수가 두 개구나.
실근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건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가 두 개라는 말과 똑같은 거지. 근이 실수라는 게 실근이라는 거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더 내려보자. 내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응? 한 개. 언제? 여기. 한 개가 생기네요. 이게 뭐야? y는 a가 여기서 a는 바로 뭐가 됐을 때? 그렇지. 0이 됐을 때. 요때는 실근의 개수가, 실수의 개수가 한 개더라. 그 다음 더 내려보자. 어이? 더 내렸더니 어때요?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네. 아, A가 더 내렸다는 건 음수가 됐을 때, A가 음수가 됐을 때 실근의 개수가, 다시 말해 교점의 개수가 아예 안 생기고, 그 말은 실근의 개수가 0개라는 뜻이고, 그 말은 다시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가 바로 몇 개다? 0개가 된다. 아, 그러니 거듭제곱근에서 요 짝수인 애들은, 즉 제곱, 4제곱, 6제곱, 그러면 제곱근, 4제곱근, 6제곱근, 8제곱근, 짝수 제곱근에 대해서는 A의 값에 따라서 A가 양수냐, A가 0이냐, A가 음수냐에 따라서 실수인 것의 개수가 달라지더라. 2개, 1개, 0개. 이 개념 이해돼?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홀수 제곱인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얘를 봤더니 딱 느낌이 와요. 어떤 느낌? A가 양수든 A가 0이든 A가 음수든 간에 얘는 항상 교점의 개수가 몇 개더라? 한 개예요. 자, Y는 A를 내가 이렇게 그어볼게. 분명히 양수거든? 그런데 교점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아, 이게 한 개네. 다시 말해서 실근의 개수가 한 개라는 거고 거듭제곱근 중에서도 실수의 개수가 한 개라는 말과 같더라. 그러면 y는 a가 0일 때도 마찬가지로 몇 개? 그렇지, 한 개가 생기고요. 여기 교점 하나. 똑같이 한 개. 그 다음에 더 내려보자. A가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야. A가 음수일 때도 어차피 교점의 개수는 몇 개다? 한 개가 생기더라. 따라서 홀수 제곱일 때는 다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생기고, 그러니 거듭제곱근을 얘기할 때 세제곱근이든 다섯제곱근이든 일곱제곱근이든 홀수 제곱근은 다 실수인 것의 개수가 몇 개더라? 한 개가 되더라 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억지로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정확한 개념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잘 개념을 정립을 해나갔으면 킬러 문제를 풀었을 때 여러분들의 개념이 흔들리지 않고 조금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혹시나 선생님이 뭐 완전 상세하게 다 설명을 하지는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는 거듭제곱근 말고 다른 개념들이 조금 더 어려워요. 그 개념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세요 하는 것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그거 확인해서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선생님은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